움직이지 마라.
옙.
다 누구 찍고 있어요? 다 다른 사람 찍은 것 같은데?
니는 19m고.
쫄 설마 또 씨.
됐을 낀데. 이해다 아이가?
나 파드마샤가 안 보여.
보인다고?
어, 안 보여. 내 눈에는 파드마샤가 없는데?
니 숨어.
네, 제가 스킬 올려줄게요.
이런? 파드마샤 타겟이 안 잡히거든. 난 못 찍거든, 파드마샤를.
네.
아니, 지우가 받아마저 타겟 찍을 이유는
어글자를 봐야 되니까 찍죠.
어글 나, 어글 나.
스킬도 봐야 되고.
나 죽어요.
힐을 안 주노, 힐을.
어, 큰일 났다. 파드마샤가 안 보여, 아예. 대상 자체가 안 보여.
일단 쫄으면 다 보이겠네. 쫄으면 바로 말해줘요.
내 눈에 쫄이 보일란가 모르겠다.
어글 나.
눈빛 좀 불러줘. 네.
손절이 어글.
아, 숨결이야? 어, 눈빛은 마비. 아, 왜 이렇게 어려워?
스킬 불러줘.
예. 어글 겐조.
예.
자, 평정 한번 쓰고.
힐을 카드 찍을 것 같으면 6번, 지금 6번 찍어놨으니까 6번 움직이면 된다.
표효, 표효.
안 보일 거예요.
아예
쫄, 맹도, 맹도, 맹도.
숨결, 숨결, 숨결.
뭐야?
이거, 예. 뭐야? 오케이.
꼬리 휘두르기.
어글 누군데?
어글 지금 안 보인다. 어글 넣어.
예?
힐을,
나 이거 진정 못 써, 파드마샤가 없어서.
칼 적어라.
응? 칼을.
어글 나. 어글 나.
치유 죽는다, 치유 죽는다. 아, 안 죽어요. 어글 끝났어. 랜덤 어글이라, 이거.
내가 진정을 못 써, 파드마샤 안 지켜서.
어글 겐조.
어.
오사카 눈빛.
눈빛.
준비.
이거 바로바로 못 풀어주겠는데, 안 보여서.
맹독.
이거 아니에요.
세 개.
그거 아니라고? 어.
이제 숨결만 피하면 돼. 후요 다음이 숨결이에요.
네, 독창은
이 숨결, 숨결.
열.
네, 집회, 집회.
아이고, 아파라.
야, 정성 판단하네.
수호까지 쓰고 있어.
공속.
피 안 될 건가?
눈빛.
어글 계속 겐조.
어.
안 나온다.
들어와, 쿵.
없어요.
이게 기다려야 되겠다.
자, 들어와.
신속은 되나?
말해줘야지, 스킬을 내가 지금 안 보이는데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올릴 수 있는 거 다 올려줘요, 이제.
스킬 나오는 거 다 불러줘요. 내 안 보여서 뭐 안 되니까는.
숨결 5초 나온다고?
쾌효.
후요?
요.
네.
애끌린 뭐죠?
모정.
엎었어요.
예.
이건 뭐야?
이제 극딜.
아픈 거.
어글 나 겐조.
깔평억을.
디필 쳐야 돼요. 빨리. 최대한 빠르게.
어글 겐조.
내 이거 올릴 테니까 이따가 봐봐봐. 전부 다.
마지막 표, 표.
차단 주소.
숨결. 맹독 숨결.
자, 자꾸 움직이지 마세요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.
아, 안 움직였어. 나 안 움직였어. 시체도 안 보여.
그지?
계산 먼저 해요, 베레님.
나 저거 결정 먹고 싶은데. 어?
계산 먼저 해.
계산하라고?
1분 해야 돼?